음식이 나다 오세은입니다. 지난번 영상 잘 보고 오셨죠? 예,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각 영양소들의 상호 관계에 대해서 어떤 영양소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영양소가 이런 역할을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내 몸을 지킬 수 있는 거니까요. 예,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이 소화 과정을 통해서 최소 단위의 영양소로 바뀝니다. 우리가 먹은 밥, 떡, 빵, 고기 이런 것들이 여기 와서 그냥 덜커덕 붙는 게 아니라 그들의 가장 최소 단위로 우리 몸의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로 바뀌게 됩니다. 소화 효소에 의해서 말이죠. 그런데 그것들은 어디를 통해서 넘어가냐면은 혈관이나 림프관을 통해서 우리 세포로 넘어갑니다. 그럼 세포들은 이거를 받아들여서 세포들이 모여 모여서 조직이 되고요. 조직이 모여 모여서 기관과 장부가 됩니다. 그러면 그런 기관과 장부가 모여서 바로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포 안에서 제가 뚝딱 한 바퀴 돌아서 사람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이 세포 안에서는 너무나도 복잡하고 심오한 그런 변화들과 또 대사 과정이 있는데요. 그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 이런 것들을 가지고 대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낼 수가 있는 것이죠. 에너지를 내고 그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간으로 갑니다. 간으로 가서 간에서 여러 가지 조직을 만들고 호르몬을 만들고 효소를 만들어서 각 기관과 장부에다가 또 조직에다가 넘겨주는 역할을 간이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에너지를 내려고 먹었던 음식들이 간에도 가고 근육에도 쌓이고 뭐 여러 가지 다 저장할 곳까지 다 저장을 했는데도 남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잉여 에너지로 바로 지방으로 쌓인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방으로 쌓이는 것까지 우리 몸일까요? 아닐까요? 몸이죠. 결국 이 모든 것이 다 내 몸의 구성물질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은 나다입니다. 내가 먹은 음식이 결국 나의 건강 상태를 결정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음식 먹은 것들이 어떤 상호관계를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소돼지, 닭, 또 밥떡빵 이런 여러 가지 국수들, 그런 것들을 먹으면 우리가 배가 부르죠. 그런 영양소를 대량 영양소라고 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이에 속하죠. 그런데 그거를 이렇게 비유를 해보면 연탄이 그거와 비슷한 역할을 해요. 연탄은 혼자서 타지 않아요. 대량 영양소도 혼자서 움직이지 않아요. 반드시 이 연탄은 번개탄이라는 불쏘시개가 있어야 태워지거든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 그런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미량 영양소, 채소, 과일, 해조류에 들어있는 미량 영양소들입니다. 비타민, 미네랄, 식물 영양소, 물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죠. 그걸 조절 영양소, 미량 영양소라고 하는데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번개탄인데요. 번개탄을 태워서 연탄을 태우다 보면 이렇게 막 타게 되죠. 그러면 이 연탄이 활활 타고 나면 나머지 재가 남겠죠. 재가 남으면 우리는 아주 잘 연소시켰다, 잘 태웠다 이렇게 얘기하는 완전 연소가 되는데, 그렇게 완전 연소가 된다 하더라도 찌꺼기라는 게 반드시 남아요. 우리 몸에도 그 찌꺼기라는 게 남게 됩니다. 그런데 그 찌꺼기가 얼마나 잘 청소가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질병이 올 수도 있고 또 안 올 수도 있는 것이죠. 반대로 연탄이 있는데 번개탄이 너무 작아요. 그러면 이 연탄이 타다 말겠죠. 그러면 불완전 연소가 되는데, 그 불완전 연소가 되면 우리 몸에선 어떤 증상으로 나오냐 하면 지방이나 독소가 우리 몸에 쌓이게 되는 결과로 오는 것이죠. 이 두 가지의 관계를 여러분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살이 이상하게 찐다, 그러고 왠지 피곤하다, 자꾸 미병이 생기고 뭔가 불편하다, 이런 것은 내 몸에 조절 영양소, 미량 영양소가 부족하다는 것을 일단 먼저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그런 7대 영양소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첫 번째가 탄수화물, 두 번째가 단백질, 세 번째 지방, 네 번째 비타민, 그 다음에 미네랄, 그 다음 물, 식물 영양소.
또 파이토케미칼이라고도 이야기하죠. 근데 제가 여기에 부족한 영양소는 빨간색으로 제가 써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여러 가지를 드신다 하더라도 같은 지방도 모자라는 지방이 있고 단백질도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지, 탄수화물은 뭘 줄이고 뭘 늘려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배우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이거를 세 가지 위에 1, 2, 3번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대량 영양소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미네랄, 물, 식물 영양소가 미량 영양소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식물 영양소라는 거를 잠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요 그림을 가져왔는데요. 우리는 동물이 햇빛이 많이 비치거나 아니면 누군가 쳐들어오거나 위험을 느끼면은 동굴 속이나 어디로 숨지요. 그런데 식물들은 땅에 뿌리를 박고 있기 때문에 숨지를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얘네들이 강한 태양빛을 피하기 위해서 색깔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색깔, 그런 색을 내고요. 그리고 이 땅에서는 뭐가 나오냐 하면은 미네랄이 땅에 들어있잖아요. 그 미네랄들을 흡수해서, 그래서 이 과일이나 채소나 이런 것들에 미네랄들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식물 영양소는 어떤 거냐면은 햇빛이 내리쬐고 그리고 또 그 외부에서 해충이나 이런 것들에 피하기 위해서 자기 색을 내는 그 겉의 색깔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방어색이기 때문에 그게 항산화 역할을 하는 그런 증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식물 영양소 학교 다닐 때 잘 못 들어보셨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식물 영양소가 뭐지? 하고 좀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추가 설명으로 이거를 넣어놨는데요. 앞으로는 이 식물 영양소가 굉장히 많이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는 학계의 전망도 있고요. 지금도 너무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토마토의 라이코펜, 뭐 이런 것들 있죠. 안토시아닌, 뭐 또 카로틴, 뭐 이런 것들이요. 많이 들어본 얘기죠. 폴리페놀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기억해 놓으셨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공부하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길 너무너무 바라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